롯데 L.Hospital 솔루션은 지난 30여 년간 국내외 중대형 병원에 적용한 최신 IT 기술과 전문성으로 최상의 의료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L.Hospital은 최적의 진료 환경을 제공합니다. 진단, 처방, 기록에 최적화된 UI UX를 개인별 사용자 맞춤 환경으로 설정할 수 있으며 실시간 검사 결과 공유 기능을 통해 신속한 의사결정이 가능합니다. L.Hospital은 합리적인 의사결정을 지원합니다. 병원에 필요한 모듈을 취사 선택함으로써 총 소유 비용을 절감할 수 있으며 경영 목표 실현을 위한 정확한 경영 지표를 제공합니다. L.Hospital은 체계적인 유지 관리를 지원합니다. EMR 전자의무기록 시스템 인증을 취득하여 의료기관 인증평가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24시간 유지보수 운영체계를 제공하며 최신 보험고시를 정확하고 신속하게 반영합니다. 롯데이노베이트의 의료 분야 전문성과 풍부한 경험으로 구축부터 운영까지 최상의 서비스를 약속합니다.